자, 다들 우하귀 형태 많이 보신 형태죠. 이게 고바야시류 포석에서 나오는 형태인데 한 칸을 걸치니까 흑이 위로 붙여간 장면입니다. 이 붙이는 수는 하변을 중요시하겠다는 뜻이죠. 여기서 백이 뭐 이렇게 붙여, 붙여가는 수가 정말 많이 두어지는 수법인데 약간 어려운 변화도 내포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어려운 게 싫어서 간명하게 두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종종 두곤 합니다. 저도 이제 자주 애용하는 수법인데 여기서 흑이 뭐 이런 걸 붙여서 이렇게 두는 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젖힌 다음에 이 단을 젖혀서 계속해서 하변을 키워가는 정석이 대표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정석이잖아. 많이 봤던 정석이고. 자, 근데 요렇게 호구 자리를 들여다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인터넷에서 사 단 분들의 대국에서 나온 형태예요. 자, 실전보를 우선 간략하게 볼게요. 여길 들여다보니까 백이 여길 잇고 넘어간 다음에 세 칸을 벌린 장면입니다. 자, 얼핏 봐서는 뭐 백도 우변을 차지해서 크게 나쁠 거 없어 보여요. 근데 이 결과는 흑이 좋습니다. 일단 실리도 실리지만 여길 벌렸을 때 흑의 입장에서 바로 이렇게 두 점 머리, 이 두 점의 머리를 두드려가면서 하변을 키워가는 수가 굉장히 좋은 수가 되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형태는 흑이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백은 여기서 어떻게 둬야 될까? 과연? 자, 당연히 있는 건 맞습니다. 일단 여기서 뭐 이렇게 막는 수도 있는데 이거는 여길 젖히는 순간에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 여길 젖혔다가는 단수 치고 빠지면은 이게 우하귀 두 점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막으면 한 칸 띄고, 이거는 실리가 워낙 크죠. 그렇다고 이쪽을 막는 거는 그냥 넘어가면 똑같아요. 그래서 백은 일단 여길 이으시면 됩니다. 모양이고 뭐고 일단은 여기는 무조건 이어야 돼요. <clears throat> 뭐 들여다보는데 잊지 않는 바보 없다 이런 말 있잖아. 일단 이으시면 되고요. 넘어갔을 때가 사실 중요한데 이때 요걸 찝고 끊는 수가 중요합니다. 자, 여기에 이제 약점이 있기 때문에 흑이 이렇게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강을 하겠죠. 그럼 이제 단수 쳐서 축으로 잡으시면 됩니다. 축은 당연히 백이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그 이유는 고바야시류 포석을 펼친 마지막 이수가 흑이 뒀잖아. 그 백이 이제 걸쳐간 수순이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런 포석이 나오면 좌상귀에는 백돌이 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자, 근데 만약에 흑이 나는 축으로 바로 잡히는 게 싫어서 여길 단수 치고 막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때는 어떻게 두느냐? 이걸 가만히 한번 밀고 나갑니다. 살리겠다는 뜻이 아니에요. 수를 늘려놓는 개념입니다. 이걸 하나 밀어두고 여기를 가만히 막습니다. 자, 다음에 끊어준 수가 있어서 흑이 지켜야 되는데 뭔가 이런 식으로 지키는 거는 내 집을 메꾸는 것이기 때문에 억울하죠. 그래서 효과적으로 지키기 위해서 이걸 젖혀 있습니다.
자, 이때 백은 어딜 두느냐? 요걸 가만히 끊고 빠지는 교환을 하는 거예요. 이걸 왜 지금 하느냐? 자, 여기까지는 이제 필연이죠. 이걸 밀고 이렇게 젖혀서 잡으러 가게 되는데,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는 거는 두 집 손해입니다. 이렇게 두는 거는. 흑도 이, 이걸 젖히고 젖힐 때 이렇게 두는 것이 두 집 이득입니다. 자, 근데 이 교환을 왜 지금 하느냐? 흑감으로 쓰면 되는데, 자, 근데 지금 하는 이유는 뭐냐? 여기 껴붙이는 수를 방비하는 거예요. 요게 젖혀져 있으면 껴붙였을 때 백이 호구로 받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교환은 팻감으로는 사실 조금 아깝지만 미리 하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기까지 딱 교환을 해놓은 다음에 어딜 두냐? 여기를 코 붙여서 둡니다. 이런 장면에서 이런 거 막 살리고 나오는 거는 흑이 느는 순간에 육사팔, 육사팔알이죠. 육사팔생. 그렇기 때문에 돌이 지금 여섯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백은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거 살리려고 하지 마시고, 뭐 이런 거 침투하는 것도 이거는 막아서 흑이 좀 깔끔한 형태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좀 포기하시고요. 여기서는 바로 이렇게 코 붙여서 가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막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런 거 뒀다가는 여기 두는 순간에 단수를 못 쳐요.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흑은 무조건 여기를 놔야 돼요. 이때 이렇게 한 번 더 급소를 날리고요. 이을 때 가만히 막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딱 놓고 보면 어, 일단은 딱 봐도 백이 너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 고바야시류 포석을 펼친 의도는 하변 쪽의 모양을 만들기 위한 그런 전략이 담겨져 있는 포석인데, 이렇게 되고 나니까 이런 거 다 조여붙임 당해야 되잖아. 백의 세력이 상당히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복습을 하자면, 들여다봤을 때 이렇게 잇고 이거 둘 때 찝고 끊는 수만 아시면 이 호구 쳤을 때 들여다본 수는 전혀 두렵지 않으실 겁니다. 물론 실전에서 나올 확률은 사실 많진 않지만 오늘도 제가 봤으니까요. 일단 이, 이런 형태를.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알고 계시면 두렵지 않은 형태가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 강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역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